<laughs> 그래 그래 그래. 아린이가 요즘 아이디어가.
아유, 우리 완전 아이디어 뱅크 여기 있잖아요.
아니, 요즘 아린이가
제가 어제 자기 전에 또 봤거든요. 아, 뭔 소리야?
<laughs> 그래서 왜 감칠맛이죠?
빨리 빨리. 너 왜 감칠맛이냐? <laughs> 왜 그러냐?
왜 그러냐면요.
아, 맞다. 아니. <laughs> 아니 그 <laughs> 감칠맛이 뭐였지? 감칠맛이 뭐였더라? 그 감칠맛의 뜻이 뭐였지? 감칠맛 뜻 아는 사람. 감칠맛 뜻 아는 사람. 아니, 감칠맛이 뭐였지? <gasps> 아니, 감칠맛이 뭐냐면.